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보좌관 조승우입니다. 근본적인 원인을 개선하는 게 치유고, 일시적으로 불편한 증상만을 개선하는 것, 통증을 없애는 것, 이게 치료다. 치유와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고혈압, 콜레스테롤, 당뇨 이 세 가지 만성질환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어, 제 상담 오신 분들, 어, 예방원을 찾아주시는 분들과 기본적으로 상담을 할 때 병원에서 드시는 약들부터 확인을 하겠죠. 그러면 빠르면 사십 대 때부터 고혈압, 콜레스테롤 약 이 두 가지를 기본으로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오십 대부터 당뇨약을 드시는 경우도 있고요. 그럼 최소 십 년 이상 장기 복용을 하고, 음, 이제 저에게 오신 거죠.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딱 하나입니다. 병원 혈액검사, 뭐 엑스레이, 심지어 씨티, 엠알아이 모든 걸 해도 전혀 이상이 없는데 나는 몸이 계속 피곤한 거예요. 이유 없는 두통, 이유 없는 무기력증, 이유 없는 근육통. 병원에서는 그냥 신경성이다. 나는 소화가 안 되는데 한번 위내시경하면 역류성 식도염이다. 모든 게 이제 신경성이라는 말이 붙단, 붙는 거죠. 그분들께 여쭤봐요. 혈압이 정상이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고 당화혈색소 당뇨 수치가 정상인데 왜 이 약들을 이렇게 십 년 넘게 계속 드시고 계시나요? 그런 갸우뚱하죠. 의사가 먹으라는데요? 예방 차원에서 먹는 거 아닌가요? 뭐 혈압약은 먹다가 안 먹으면 갑자기 뇌졸중이나 중풍이 오는 거 아닌가요? 제 친구 중에 혈압약 안 먹, 그러니까 오래 먹다가 갑자기 끄는 경우 뭐 심장마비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서요. 여러 이야기를 합니다. 하지만 이 대표적인 평생 먹어야 된다고 알고 있는, 병원에서 먹어야 또 부작용이 없는 알려주는 이 약들이 실로 그 부작용이 어마어마합니다. 세 가지 약 모두 내 몸이 정상이면 그만 먹어도 되는 약입니다. 수치가 정상이고 검사를 해서 삼 개월 후에 다시 몸에 이상이 있으면 그때 드셔도 되는 약들이라는 거죠.
술, 담배, 커피, 고기, 밀가루, 튀긴 음식, 이러한 식생활 습관의 변화는 전혀 하지 않고 급격히 늘어나는 체중은 조절하지 않은 채 단순히 약으로만 내 몸을, 내 몸이 회복되려고 하는 이러한 자가치유의 노력들을 꽉 틀어막아서 인위적인 약물의 힘으로 십 년 이상 혈액검사 수치만 정상으로 만든다? 당연히 몸엔 이상이 생깁니다. 간과 콩팥은 그 어떠한 약도 싫어합니다. 어떠한 화학품도 싫어합니다. 우리 인류는 현재 약 백 년 안에 나타난 이 모든 화학 제품과 약물을 겪으면서 진화하지 않았습니다. 반드시 현재 내 몸의 수치가 정상이라면 약을 끊어보고 채소 과일식으로 가공식품에서 멀어진 이 자연치유 방법을 통해서 몸을 개선해보고 시도해보고 나서 그래도 뭔가가 이상이 있을 때 약을 써도 절대 늦지 않다는 겁니다. 당장 커피만 끊어봐도 모든 게 좋아집니다. 칠 대 삼의 법칙, 임금님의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몸을 해독하고 가공식품과 약의 비율을 줄여보십시오. 그렇게 내 몸의 자가치유 능력을 올렸을 때 우리는 질병에서 벗어나고 예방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. 감사합니다.